네, 오늘은 어디 왔냐면요, 청도에 있는 임당리 김씨 고택에 왔습니다. 청도에 있는 임당리 김씨 고택에 왔는데요. 여기는 조선시대 궁중 내시로 봉직한 김일준이 리타이어하고 난 다음에 여기서 계속 머물렀다고 하는 집입니다. 담장이 이렇게 좀 낮고, 네, 담장이 참 예쁘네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대문을 들어서고, 또 집이 보이고 또 담장이 보이네요. 자, 어디를 먼저 가볼까? 자, 저기 보이는 집이 보이네요. 저 집은 사랑채예요. 사랑채. 사랑채는 남자들이 주로 머무는 곳이고요. 이렇게 마루가 보이네요. 햇빛이 너무 밝다. 이렇게. 여기 이렇게 천장도 보이고, 지금은 사람이 살지 않아서 좀 먼지가 많죠. 여기에 보면 여기 창문이요. 창문 지금 걸어놨는데 잠궈놨네. 창문 하나, 저기 창문 둘, 셋, 네 개가 있네요. 이걸 열면 엄청 시원하겠는데? 자, 저기 보이는 저 창문의 모양이, 저 모양이 그렇대요. 궁궐에서 일했던 사람들과 관련이 있다는 문양이래요. 저건 주로 궁궐에서 사용했던 문양이래요. 그래서 이 집안에 이 김일준 선생님이 내관이었기 때문에, 내시였기 때문에 궁궐에서 관련이 있어서 저렇게 모양을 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내려오면 저기서 안쪽에서 창문을 열면 이렇게 조그만 마루가 보이죠? 여기서 가만히 앉으면 따뜻하겠다. 여기도 또 마루, 뒤에 있는 마루, 꼭 테라스 같은데, 저기서 저렇게 창문을 열면 시원하겠다. 창문을 열면 북쪽으로 방향이 나 있네요. 그래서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겠다.
아, 여기는 저기 방인데 방에서 또 방문을 열고 또 나올 수 있네요. 이렇게 한옥이 참 창문이 많아요. 자, 또 담이 있죠. 저기는 또 뭐야? 이건 뭐지? 왜 이렇게 나와 있지? 벽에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자, 이거는 아궁이네. 여기서 불을 지피네요. 불을 지펴서 온돌로 이제 넘어가죠. 온돌이 되기 때문에 방이 전체가 따뜻해지고 여기서 불을 지피네요. 그리고 이거는 뭐야? 아, 굴뚝이다. 굴뚝. 여기서 연기가 나오네. 희한하다. 아궁이랑 굴뚝이 서로 이렇게 연결이 돼 있네. 자, 그 다음 다시 이쪽으로 오면 여기는 이제 주로 사람이 거주하는 공간이네요. 여기 마루를 통해서 방으로 이렇게 바로 들어가네. 아, 방문이 열려 있나? 열려 있다. 잠깐 열어볼까요? 실례합니다. 오, 오, 우와. 네, 좀 어질러져서 닫을게요. 닫는 게 낫겠다. 잠궈두자. 네. 방은 사람이 오래 살지 않아서 좀 그렇네요. 네, 이렇게 창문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막아놨네. 바람이 못 들어오게 하나? 그러면 여기 이제 사랑채에서 나와서 다시 이제 저쪽 아까 우리가 들어왔던 대문인데 이게 뭐지? 이건 아마 소가 먹던 여물통 같은데? 여기 소가 3마리 살았나? 뭐지? 그런 것 같은데? 여기 바로 대문, 아까 들어왔던 대문. 여기에 대문 옆에 바로 방이 보이네요. 여기가 누가 살았지? 하인들이 살은 것 같은데. 여기도 어김없이 여기 보면 아궁이가 보이고, 이렇게 보면 이제 저게 굴뚝이 있네. 아까 우리가 이렇게 이 문을 통해서 들어왔었고, 자, 혹시 문을 열 수 있나? 들어볼까? 실례합니다. 우와, 방이 깨끗해요. 우와, 우와, 나지막하. 되게 아늑하다. 여기 되게 좋겠다. 여기 딱 앉아서 이렇게 보면 마당 전체가 보인다. 야, 산도 보이고, 와, 좋다. 와, 야, 좋다. 자, 문을 닫고 저쪽으로 가볼까? 자, 저기가 이제 사랑채였으면 남자들이 거주하면, 이쪽으로 오면 드디어 또 조그만 대문이 보이고요. 되게 신기한데? 여기에 또 방이 있네. 방이 두 개. 하나, 둘. 야, 신기한데? 그 다음에 여기는 사당이에요. 사당. 사당은 돌아가신 조상님 모시는 제사를 지낼 수 있는 그러한 공간인데요. 사당이 있네요. 이렇게. 꼭 집에 있는 게 사당이 있거든요. 자, 어쨌든 마당을 가로질러서 다시 대문을 통해서 들어가 봅니다. 여기 문이 있는데? 이게 무슨 문이지? 안 열려. 저쪽으로 가볼까요? 자, 오, 문이 나오고, 자, 이게 바로 안채입니다. 안채는 여자들이 거주하는 공간이고, 되게 신기한 공간이 많은데 방이 꽤 많네요. 여기도 좀 특징인 게 이렇게 방이 하나, 둘, 세 개가 있고 옆에 약간 높은 것 같죠? 조그만 마루도 있고 방이 있고 재밌다. 그런데 아까 또 지나왔던 대문 옆에 달린 이 방은 무슨 방이지? 무슨 방이지?
무슨 방인데? 네, 왼쪽에는 창문 있고 열면 시원하겠다. 방이 하나, 둘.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가면, 이야, 조그만한 문인데 이렇게, 야, 저렇게 어떻게, 내가 어떻게 나오지? 자, 여기가 사랑채. 여기는 방이고요. 자, 방을 지나서 여기 조그만 문이 보이네. 이 문을 열면 짜잔, 부엌이네요. 부엌. 부엌. 자, 그럼 부엌이 이쪽으로 들어가 보자. 자, 문을 열어보자. 오, 이 소리. 와, 부엌. 우와, 천정이 높고 부엌에 지금은 솥이 없네. 솥이 없어. 아, 들어가 보면, 아, 저기로 아까 마루로 통하는 문이 있고, 여기서 여기에 이제 이렇게 아궁이 있고요. 원래 저기 뭐가 솥이 있어야 되는데 없네. 없고, 지금은 없고요. 아, 그리고 이거 보니까 이게 이렇게 올라가는 왼쪽에 있죠. 올라가는 요 문이 아마 다락으로 올라가는 문 같아요. 그리고 다시 문을 열면 뭐가 나오지? 아, 뒤뜰이 나온다. 뒤뜰이 이렇게 나오네요. 저 앞에 보이는 게 사당. 이렇게 다시 문을 열고 닫고. 여기 되게 시원하다. 다시 부엌으로 나가서, 자, 아까 어디로 들어왔지? 한옥이 신기한 게 되게 미로 같아요. 아, 아까 저쪽으로 해서 들어왔구나. 들어오면 여기는 뭔가 창고 같은데?
와, 창고 같아요. 여기 아마 곡식이나 쌀이나 이런 것들을 두지 않았을까? 되게 시원해 보이네요. 옆으로 넘어가서 또 역시 창고가 보이네요. 와, 크다. 엄청 큰데요? 여기 곡식이 어마 무지막지하게 들어갔을 것 같은데. 와, 저 천정. 햇빛이 아주, 야, 좋다. 햇빛이. 싹 나와서 다시 문 닫고 쭉 다시 가보자. 다시 가보자. 다시 가보면, 왼쪽으로 이렇게 보이면 저게 아까 우리가 들어왔던 큰 대문에다가 저건 사랑채 고요. 그러면 다시 이쪽으로 오면, 여기가 화장실이에요. 측간. 여기가 이렇게 아주 환기가 아주 끝내주네. 시원하겠다. 벌도 있고. 다시 돌아와서, 구경할 게 너무 많네. 그 다음에, 여기가, 아하, 여기가 방아가 있었구나. 이렇게 여기서 방아를 걸어서 콩닥콩닥콩닥하고 쌀도 찢고 뭘 가루도 만들고 하는 방앗간이 집에 있었네. 이렇게. 방앗간. 방앗간이고, 그 다음에 이게 또 뭐지? 또 창고인가? 와, 또 창고. 와, 또 창고였네요. 환기 되게 잘 되겠다. 시원한데 아주. 대신 쥐는 많았을 것 같고. 자, 저기 안채를 지나서 저쪽으로 가볼까?
와, 구경할 게 너무 많어. 야, 이렇게 안채거든요. 요 안채, 저기서 조그마한 문을 열면 따스한 햇살이 들어올 것 같은데요. 여기서 지금도 햇살이 이렇게 밝게 들어오는데 따뜻했겠다. 자, 그 다음에 사당인데, 사당은 돌아가신 분의 위패를 모셔둔 곳인데요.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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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사당 조심스럽게 들어가 봐야지. 이게 뭐지? 돌로 뭘 만들었지 이게? 사당이에요. 아, 우리 조상들을 되게 뭐라 그럴까요? 잘 모시거든요. 돌아가신 후에도. 그래서 이렇게 돌아가신 후에도 기념 항상 잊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사당을 지었답니다. 저기 문 열면 아마 할아버지, 할머니 뭐 이렇게 이름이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조그맣게 아주 잘 지었네요. 여기는 사당이니까 뭐 아궁이는 없고요. 이렇게 보면 아궁이는 없죠. 뒤쪽 역시 사당이라 창문은 없고. 야, 여기서 이렇게 보니까 그림인데, 마당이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나오면 아까 우리가 들어왔던 큰 대문 그대로, 그리고 저기는 사랑채. 열매가 있네요. 여기 열매가 있고. 집에 여기서 숨바꼭질하면 되게 재밌겠는데 숨을 곳이 많어. 자, 여기 이 집의 특징은 뭐냐면 이 내관을 지내시는 분이기 때문에 다른 한옥과는 좀 다르게 안채를 되게 보호했어요. 여기로 시집온 여자는 부모님 상황을 제외한 나머지 일에는 전혀 밖으로 나갈 수 없게 됐거든요. 그리고 이 사랑채로 들어오는 손님으로부터, 남자로부터 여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다시 한번 이렇게 아주 아주 다시 담을 짓고 남자로부터 여자를 보호한 것 같아요.
참 여자들은 답답했겠는데 예전에 이렇게 살았네요. 아, 좋긴 좋다. 편안하네요, 느낌이. 하늘.